아, 오늘 금산 산업고등학교 목공 체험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목공 데크 짜기 어, 체험을 조금 변형을 해가지고 어, 개성 있는 에, 목재 화단, 에, 방부목으로 화단을 만드는 거예요. 어, 정사각형, 직사각형, 또 삼각형 해서 일 단, 이 단, 삼 단을 예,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아, 원형 상토를 채워 가지고 식물을 심을 겁니다. 아, 그 재단하게 선생님 봐줄 테니까 같이 하자. 좀 위험하니까. 아, 여기도 지금 이제 삼 단, 삼 단을, 에, 화단을 만드는 거예요. 어, 사각형들을 서로 붙여 가지고, 어, 나중에 식물을 심으면 굉장히 재미, <laughs> 재밌는. 응? 야, 안 다치게 조심해야 돼, 천천히. 여기도 이제 이 단에서 한 단 더 올릴 건데, 예, 식물을 심으면 굉장히 이쁜 화단이 되겠습니다.
야, 근데 여기 길잖아.
음.
단면 잘라서 그거 여기까지 안 박힌 거
괜찮아, 한번 박아봐. 박아. 천천히, 그래. 어, 오, 잘한다. 거기 금 그을 때 표시했어?
여기 금 그었어요.
어, 그래.
근데 이거
잠깐만 한번 작동시키지 말고 먼저 한번 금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해봐.
어, 좀 더 옆으로.
어, 그래.
됐다.
그렇지.
거기, 거기.
아니야.
좀 더, 좀 더.
맞아?
좀 더. 됐다,
음,
좀 더 옆으로
됐다.
음.
와서.
한번 대봐. 아이씨, 됐다. 됐어, 됐어. 딱 좋아.
그러면 요거 고정을 해야지.
어, 됐어, 됐어.
안전 고정을 하고. 그래서, 음, 그래.
튀길 때 멀리 떨어져 주세요.
일단, 음, 살짝, 살짝 내려서, 어, 밀고, 그래. 오케이. 살짝 놓고. 음, 잘했어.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직접 자기들이 재단을 하고 목공 기계를 사용하는 그런 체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팀별로 해가지고 본인들이 설계해서, 아, 설계해서 절단해서 피스를 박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또 식물을 심을 건데, 어, 재밌는 게 나올 것 같아요. 이건 삼각형도 만들어요. 삼각형. 음.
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 만든 거야?
네.
움직이지 않게 교-, 고정해야지 이제.
네.
예.
이거.